오늘 읽은 열왕기상 17장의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의 등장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엘리야, 이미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여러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 중에 선지자 하면 엘리야를 꼽고 있고요. 또한 그의 사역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는 것은 바로 갈멜산에서의 대결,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결하여서 아주 멋진 승리를 거두었던 선지자 엘리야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요, 그런 위대한 사역, 위대한 업적, 위대한 성공이 있기 전에 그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준비시켰는가, 그는 어떻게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졌는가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하나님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의 온전한 도구로 준비되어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야는 크게 두 가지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훈련하며 연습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다림과 순종, 기다림과 순종을 연습했던 엘리야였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엘리야가 사역을 시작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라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까? 요단강에 있는 그릿 시냇가에 가서 거기 머물면서 까마귀가 가져다주는 음식을 받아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하여 처음 한 일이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까마귀가 가져다 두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긴 시간 유지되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하나 꽤 긴 시간 동안 그는 그냥 그 시냇가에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이 보낸 이 까마귀를 통해 그저 생존하는 것, 먹고 마시는 것을 연습했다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피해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였는가? 아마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잠잠히 기다리는 연습, 기다리는 훈련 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그곳에 보내어 까마귀를 기다리는 연습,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그 연습을 훈련시킨 것이지 않겠는가 우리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잘 하지 못하는 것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뭘까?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것 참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빨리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빨리 좀 역사하십시오. 내 때에 내 방법으로 하나님 일하셔야 우리의 마음이 즐겁고 편안하고 신앙생활도 잘 유지할 수 있겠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내 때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방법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이 이루어질 것을 잠잠히 기다리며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어쩌면 기다리며 원하실 것인데, 그래서 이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에게 가장 먼저 훈련시켰던 그것은 바로 기다림의 연습, 기다림의 훈련이지 않았겠는가 우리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훈련시킨 게 있는데 바로 순종의 삶이었습니다. 무엇을 통해 볼 수 있느냐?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시는 하나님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는 게 맞겠습니까? 그래도 좀 잘 사는 집, 좀 먹고 사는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빌붙어 사는 것이 염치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좀 더 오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엘리야 어디로 보내느냐? 과부 중에서도 진짜 가난한 과부. 오늘 말씀에 보면 떡 하나 만들 집에 양식만 남아 있어서 그것 먹고 자기 아들과 죽으려고 생각하는 그 과부의 집으로 보내시는데요. 심지어 그 집 가서 뭐 하라 이야기하십니까? 야, 네가 그 떡 받아 먹어라. 그냥 그 떡 네가 먹어라. 너 달라 해라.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 하나님 어쩌자는 겁니까? 이 없는 집에 가서 뭐라도 좀 보태줘야 되는데, 아니 가서 그 떡 달라고 하라는 게 도대체 말이나 되겠습니까? 근데요, 엘리야 선지자는요, 철저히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그 과부로부터 그 떡을 얻어먹고 났을 때 무슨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느냐? 그 과부의 집에 기름과 양식이 마르지 않는, 곡물과 기름이 마르지 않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었다. 순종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비결이요 통로이구나. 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것을 통해서 발견하며 돌아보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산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아마 많이들 기도하시며 고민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엘리야를 보면서 이 아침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뭐 대단한 힘을 가지거나 내가 대단한 능력을 가지거나 내가 대단한 열심이 있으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수동성의 삶을 살아가는 자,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수동의 삶을 기뻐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런 인생을 하나님은 들어 쓰시지 않겠는가 돌아보며 묵상하면서 여러분도 부디 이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기다림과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다리는 것, 순종하는 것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의 역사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 길을 오늘도 기쁨으로 잘 걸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 계신데요. 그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존재가 준비되지 않은, 인격과 실력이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찾아오는 성공은 성공이 아니라 재앙이다. 인격과 실력이, 하나님의 인격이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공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는 왜 이렇게 또 힘든 시간을 보내는가? 왜 이렇게 나는 훈련되며 또 여전히 연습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불평하며 원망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참된 은혜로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훈련의 여정, 기다림의 여정, 순종의 여정에 불러 세우셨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잘 준비되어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